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마열혈tv 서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사일 토요일 Saturday 십사 시 사마열혈tv 서재 백육십일 번째 써놔야겠네요. 자, 백육십일 번째 핵심 쏙쏙 노동법 이장훈 노무사 편저 비엔엠북스에서 나왔고요. 사백오십 페이지이고 가격은 이만 구천 원입니다. 프라임법학원 강의가 있었고요. 좋은 책 출간해주신 이장훈 노무사님, 비엔엠북스님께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이 책은 제가 공인노무사 일 차 시험을 준비하면서 강의 들으면서 본 책이고요. 좋은 책이라서 정보 나눔하고 싶어서 리뷰해봅니다. 빠르고 차분하게 여러 번 읽고 리뷰 시작합니다. 음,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공인노무사 일 차 시험 대비를 위해서입니다. 시중에 노동법 책이 여러 종이고 기초문제집도 서서히 많아지고 있는데요. 갈피를 못 잡다가 좋은 책을 접하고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 하나씩 이야기해보자면 삼 다시 일 공인노무사 일 차 노동법에 특화된 책입니다. 노일, 노이 너무 어렵거나 쉽지 않고 딱 그 난이도에 맞게 나왔습니다. 삼 다시 이 전체 흐름을 따라가면서 일 차 기출문제를 짧게 올려주셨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요. 시간 절약이 많이 됩니다. 저자의 말처럼 원스톱 해결. 삼 다시 삼 그 노일 부속법령 열 가지 개별적 근로관계 부속법령을 백육십오 페이지부터 이백오십오 페이지까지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강약 조절 매우 탁월합니다. 삼 다시 사 음, 이 차에도 나올 중요 판례를 수록하여 강의 중에 이 차와 연계되는 곳에 미리 설명하고 가십니다. 중요 판례는 두 문자 따기를 미리 해주셔서 암기도 도와주십니다. 매우 감사합니다. 삼 다시 오 프라임법학원 공인노무사팀 강의를 들으면서 강의 듣고 복습하고 문제 풀고 다시 책에 정리하고 한 단원 마치면 앞으로 가서 다시 정리하고 하는 식으로 하시면 잘 정리되실 겁니다.
이 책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 혹시라도 이 책을 보고 결과가 미흡하였다면 그 책을 본 사람의 강박, 경솔, 무경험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저 역시 이 책을 보면서 그간 너무 두껍고 현학적인 책에 탐닉하였던 것이 아닌가 스스로 반성을 많이 하였습니다. 시험 준비를 학자처럼 했던 것이 아닌가 스스로 자아 비판을 해봅니다. 오. 이 책을 추천합니다. 노무사 일 차 보실 분, 노무사 일 차 보시면서 이 차도 미리 간보고 싶으신 분, 노무사 일 차 꼭 패스하셔야 할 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육 번에 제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많은 힘을 얻습니다. 더욱 좋은 방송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나 건설적인 비판은 아래 남겨주시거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적극 참고하겠습니다. 저는 댓글을 모두 읽고 답을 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칠. 이 내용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뻐가셔도 좋고요. 출처는 꼭 사마열혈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면 좋은 책 소개는 사마열혈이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동반 성장하고 싶은 사마열혈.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읽기 전에 구독을, 읽고 나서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핵심 쏙쏙 노동법 이장훈 노무사 편저 비엔엠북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판이고요. 가격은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장훈 노무사님 강의 들으면서 정리하시면 좋습니다.